자, 여러분들은 봉장 관리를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지금이 십일월 중순이죠. 저는 지금 올해 제일 마지막으로 지금 속살만 훈증을 하려고 합니다. 훈연이죠. 훈연인가? 훈무가 맞는 말인가? 지금 삼백삼십 도로 올려가지고 하려고 합니다. 지금 삼백칠 도까지 올라갔죠. 어, 이 삼백 도까지 올라갔는데 금방금방 안 올라가네요. 고열이죠, 사실. 그래가지고 속살만을 유화제죠. 오백 밀리리터 여기다가 다섯 개를 넣어가지고 삼백오십 도까지 올려가지고 고온으로 해서 훈무를 합니다. 다 된 것 같네요. 목조까지 다 올라갔어요. 저기다 쏴버리면 되는 거죠. 한번 해볼까요? 어이구야, 삼각대를 설치했으면 잘 보이는데 안 보이네. 갖다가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만 쏠까요? 나가야 맞는데 이제 안 나가냐? 안 나가지. 입구로 나올 때까지 쏴야 된답니다. 이렇게 입구로 나올 때까지 역으로. 네, 됐어요. 여기도 이제 꽉 차서 나올 때까지 쏴야 돼요. 됐고요. 나오죠? 이렇게 꽉 차고 나오도록 쏴야 됩니다. 지금 백 통을 다 해야 됩니다. 요까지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통을 뿌렸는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꽉 차고 소문으로 다시 역으로 나올 때까지 쏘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쏘면 가시응애까지 싸그리 잡힌다니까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